어른 여러분 모두 모였나요?
네!
빨리 크는 유치원 사마귀 유치원 시간이에요. 우리는
19세 소영이,
19세 나영이,
그리고 저는 메뚜기 동생 사마귀예요. 메뚜기 새 코너 하나 같이 하실래요? 팝으로 곤친 게 어때요? 자, 그럼 오늘도 즐겁게 신나게 사마귀 체조로 시작해볼까요? Listen to my heart. 여러분들 이렇게 열심히 따라하면 사장님이 드라마 주인공이 될 수 있어요. 자, 그럼 오늘 첫 번째 시간 영어 시간이에요. 오늘 배울 단어는 공포. 공포는 영어로 horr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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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rror.
호러 호러 아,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진짜.
아, 자기야 내가 많이 늦었지?
자기야, 왜 맨날 늦어?
아, 미안해. 그러면 내가 자기 갖고 싶은 거 다 사줄게.
오빠, 그러면 소영이 여기 있는 명품 가방 사주시면 안 돼요? 뿌잉뿌잉 뿌잉뿌잉 사주세요.
호러.
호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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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러.
어때요, 호러? 확실하게 배웠죠? 자, 요번 시간 여러분의 장래희망을 알아볼까요?
선생님, 저는 커서 국민을 위해 일하는 좋은 정당을 만들고 싶어요.
국민을 위해 일하는 좋은 정당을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뿌잉뿌잉!
빰빰빰빰빰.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진학상담 선생님 일수꾼이에요. 국민을 위한 정책을 펼치는 좋은 정당을 만드는 거 어렵지 않아요. 먼저 그런 당을 만들려면 국민을 사랑하는 마음, 리더십, 그리고 좋은 당 이름만 있으면 돼요. 단 당 이름은 중요한 선거를 앞두고 바꾸는 게 필수예요. 여러분, 이제 당 이름을 바꿨으니 새로운 인물을 당대표로 영입해볼까요? 모두가 좋아할 만한 그런 인물이 어디 있겠냐고요? 이승기를 영입해서 허당으로 바꾸면 돼요. 아, 좋다. 그리고 30, 40대 직장인 남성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서 아이유를 대변인으로 임명하고, 근데 우리 당은 지금 당장보다 먼 미래를 본다고요? 그러면 뽀로로를 영입하면 돼요. 뽀로로는 아이들의 대통령이나 20년 후에 모든 표를 몰표로 받을 수 있어요. 이제 우리가 집권 여당이에요.
여러분, 이제 모든 걸 영입했으니 그에 걸맞은 당 이름을 한번 새롭게 지어볼까요? 그런데 그동안 너무나 많은 당 이름이 이렇게 많은 이름이 쓰였어요. 이걸 피해서 지으려면 새로운 이름을 도저히 지을 수가 없어요. 뭔가 좀 쉬우면서 임팩트 있는 이름이 없겠냐고요? 많이 있어요. 쪼당, 꽈당, 올리고당, 허당, 숭구리당당, 밀당. 어때요? 너무 친근하고 쉽죠? 여러분, 이렇게 당 이름을 바꿨으니까 그에 걸맞게 정책도 바꿔야겠죠? 그동안 우리 당의 정책이 국민을 위한 나라였다면 새로운 당이 생겼으니 이제는 온 국민을 위한 정책으로 바꿔요. 전혀 다르죠? 아예 달라요. 그동안 우리의 당의 정책이 국민의 소리를 듣는 정책이었다면 앞으로는 국민의 소리를 자세히 듣는 정책으로 바꾸면 돼요. 전혀 달라요. 전혀. 아예 달라요. 너무 새로워요. 여러분, 선무당은 사람을 잡아요. 하지만 눈속임만 하려는 당들은 우리 국민을 잡아요. 그러니까 우리 그냥 쉽게 당 이름만 바꾸지 말고 국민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위하는 마음으로 그 정책을 바꿔봐요.
여러분 잘 들었죠? 당 이름은 속옷처럼 매일 갈아입는 게 아니라는 거 잊지 마세요.
야, 뭐 하는 거야?
이렇게 졸업식에서 난동을 부리는 학생들한테 뭐라 그래야 될까요?
뿌잉뿌잉.
나라. 아이고야, 아이고, 예. 그래요. 저는 늦었을 때가 가장 빠르다고 생각하는 제 이름은 황혼이혼이에요. 도장 찍으러 가야겠다. 아이고 신난다. 이렇게 졸업식장에서 교복을 찢고 알몸으로 난동을 피우는 친구들에게 뭐라고 해야 되는지 노래와 율동으로 배워볼까요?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졸업사진이 누드 화보니 스톨. 네가 이렇게 자꾸 졸업식 날 교복을 찢고 난동을 부린다면 디자이너 이상봉 선생님의 현란한 재봉틀 솜씨로 너의 몸과 교복을 오버로크 쳐주겠어. 그리고 네가 교복 대신 밀가루와 계란으로 된 튀김옷을 입고 교장 선생님이 계신 단상 위로 런웨이를 한다면 교장 선생님의 혈압 수치는 조금 더 블링블링해질 것이며 비로소 너의 무개념 꼴통룩이 완성되지.
아, 졸업식인데 뭐 특별한 이벤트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추억이 남는 특별한 이벤트를 원하신다고요?
네.
그렇다면 저희 난장 이벤트와 함께 하십시오. 45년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저희 난장 이벤트는 영원히 기억에 남는 졸업사진을 만들어드립니다.
정말이에요. 알몸 졸업식 문제로 제 얼굴이 신문 일면에 나왔다니까요.
저희 난장 이벤트는 화려한 세단과 품격 있는 승용차로 여러분들을 편안하게 모십니다.
정말이에요. 졸업식 끝나고 경찰차 타고 교문 밖을 나갔다니까요.
빛나는 졸업식에 알몸 선배님 개망신을 한아름 선사합니다. 우리들은 유치장에 면회 갑니다.
여러분 잘 들었죠? 건전한 졸업문화 우리가 지금부터 만들어봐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